인스타그램에서 직접 광고하는 방법을 오늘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스타그램 비즈니스 계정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즈니스 계정으로 먼저 전환이 되어 있는 계정이어야 하고요. 자, 거기서 내가 광고를 하고 싶다 하는 피드를 하나 골라주시면 돼요. 자, 보시면 저는 여기서 오늘 어, 여기 구글 타이머를 제가 오늘 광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올려놓은 상품이고요. 제품 태그까지 걸려있는 상품입니다. 이 게시물 아래에 보시면 홍보하기라고 보이시죠? 여기 파란색 배경에 홍보하기를 눌러주시겠습니다. 자, 누르면 이 게시물에 제품 태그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할 수 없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자, 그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쇼핑 태그를 걸어놨죠. 그래서 이렇게 걸어놓은 제품은 홍보로 사용할 수가 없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좀 이상하죠? <laughs> 자, 그러면 제가 다른 게시물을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나는 다른 게시물을 찾아보겠다. 보시면 제가 여기서부터는 다 제품 태그가 걸려있는 상품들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제가 또 눌러볼게요. 제일 처음 올렸던 건데요. 자, 얘를 또 홍보를 해보겠다 하고 누르면 또 해상도가 너무 낮아서 사용을 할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처음에 사진을 올리실 때 고해상도로 어, 화사, 화질이 좋은 사진을 처음부터 올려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저는 이 텀블러를 한번 홍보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동영상만 올라가 있고요. 지금 쇼핑 태그가 없습니다. 홍보하기. 자, 그래서 랜딩 페이지를 선택을 할 건데요. 자, 이 랜딩 페이지는요, 어, 사람들이 이 내 광고를 보고 내 프로필로 갔으면 좋겠는지, 아니면 내 웹사이트로 갔으면 좋겠는지, 아니면 나에게 다이렉트 메시지를 보내기를 원하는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사람, 이 광고를 본 사람들이 어, 저의 스마트 스토어로 오기를 원하기 때문에 내 웹사이트를 선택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어, 내 웹사이트에서 상세 주소로 오기를 원하기 때문에 수도, 수정을 들어가셔서 여기서 상세 페이지 주소를 붙여넣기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상품의 상세 페이지 주소가 되고요. 자, 이 사람이 행동 유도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더 알아보기를 할 건지, 지금 구매하기를 할 건지, 그래서 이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그러면 지금 구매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동영상이기 때문에 동영상 더 보기, 뭐 문의하기, 지금 예약하기, 가입하기 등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체크. 자, 랜딩 페이지 선택이 끝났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화살표를 눌러주시고, 자, 여기서는 인스타 자체에서 자동으로 타겟이 선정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나는 내가 따로 만들고 싶다 하면 여기서 수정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저는 삼십 대, 사십 대 남성 및 여성에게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고요. 이번엔 자동으로 그냥 선택을 해볼게요. 이 텀블러 같은 경우는 굳이 타겟을 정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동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타겟을 나는 특정한 타겟을 직접 만들고 싶다 하면 여기서 직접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타겟 이름 아까 저는 삼공사공이라고 정해 놓은 게 하나 있었죠. 자, 그런 식으로 하나 내가 알아볼 수 있게 정해 놓으시고, 위치 정해 주시고, 그다음에 관심사 정해 주시고, 연령이나 성별 여기서 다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이번에 설정할 것은 내가 며칠 동안 이 광고를 게재를 할 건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에 따라서 비용이 자동으로 위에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거를 내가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하루에 오천 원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몇 명에게 도달할 수 있는지 이제 그것까지 산출이 나옵니다. 저는 하루만 해볼게요. 자, 그럼 모두 완료되었죠. 그래서 추산 도달 총 몇 명에게 정도 대략 도달이 할 수 있는지, 도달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이제 결제만 하면 되시는데요. 자, 이 결제할 수 있는, 어, 카드가, 어, 제휴 카드가 있습니다. 비자, 마스터카드, 그 다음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카드가 있는데요. 어, 반드시 이 세 가지 카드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새 신용 직불 카드를 눌러볼게요. 자, 누르면 이렇게 카드 추가 페이지로 넘어가십니다. 그래서 아까 그 제휴되는 카드 그 중에서 하나를 어, 선택하셔서 이 카드에 표시된 본인의 이름, 그 다음에 카드 번호, 만료일, 만료일, 달, 월 이렇게 네 자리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나옵니다. 카드 번호, 이렇게 표시된 이름, 보안 코드, 저 뒤에 세 자리까지 이렇게 넣어주시고 카드 저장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오고요. 홍보 이렇게 제가 아까 설정한 대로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 광고 예산 오천 원, 예상 세금 오백 원 붙었네요. 자, 홍보 미리 보기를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 피드에 어떻게 나타나는지, 자, 이렇게 지금 구매하기 제가 이렇게 설정한 대로 이렇게 나왔죠. 그 다음 돌아가셔서 스토리 어떻게 나오는지, 자, 이렇게 스토리에 이렇게 나타난다. 지금 구매하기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럼 여기서 홍보 만들기를 한번 가볼게요. 자, 그러면 감사합니다. 홍보가 검토를 위해 제출되었다는 메시지가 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승인 대기 중이라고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기다리시면 됩니다.